타인을 향한 비인간화의 결국. 시대창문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비인간화가 심각해지는 것 같습니다. 더욱이 코로나 블루가 유행병처럼 번져 우울증 환자가 급증하고 자살률이 높아져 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회 문제는 단순히 사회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하는 중차대한 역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교회가 감당해야 할 수많은 사회들 문제들 가운데 그중 하나로 비인간화 양상을 주목해 보고 싶습니다. 비인간화는 타인을 자신에 비해 정신적으로 약하고 심리적인 동기가 약한 존재로 보는 것입니다. 타인을 물질적인 사람이요, 육체적 혹은 정욕적인 사람으로 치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기 나름으로서의 정신세계와 영적 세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철학적으로 사고할 수 있으며 각자의 자존감과 심미적인 요소가 있음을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타인을 존중하고 남을 나보다 느끼는 자세입니다. 자신에게 있는 꿈과 비전 그리고 인생의 의미가 중요한 것처럼 타인에게도 이것들이 중요하고 꼭 그렇게 작동되고 간직하고 살고 있다는 존중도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렇지 못하면 사회적인 비인간화와 심리적 파괴가 이루어져서 코로나보다 더 큰 인간 존엄성의 파괴가 이루어지게 될지도 모릅니다. 상대를 이해하는 것은 인간화의 기초 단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이해를 넘어 존중하는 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타인의 인격을 존중하며 나 자신이 가진 정신세계 이상의 귀한 정신의 체계가 그들 속에도 있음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교만이란 이 반대의 사고로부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타인을 아무렇게 치부하지 않고 어떤 형편이 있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 내면의 세계를 존중하는 태도는 성숙한 리더의 태도일 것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말하지 않아야 하고 아무렇게나 대하지 않아야 하고 경청하며 겸손해야 하는 것이라 여겨집니다. 언제나 저 자신의 부족함을 시대창문을 작성하면서 다시 깨닫습니다. 시대창문은 제게 있는 비인간화의 구조를 들여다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타인을 향한 비인간화는 결국 나 자신의 비인간화임을 깨닫게 되는 오늘 아침입니다. 오늘의 시대창문입니다.